해보까티비.
안녕하세요. 해보까티비의 보까입니다. 런타임이 긴 유튜브 영상에 타임스탬프를 설정하면 시청자들이 원하는 부분으로 빠르게 이동하여 시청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 타임스탬프는 유튜브 영상 업로드 시 설명란에 각 타임코드와 간단한 제목을 입력하면 작동하는데요. 영상 업로드 후 영상을 플레이하면서 타임코드를 확인하고 설명란에 기록하려면 꽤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타임스탬프를 작성하는데 도움이 되는 앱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됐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시작해보죠. 이렇게 편집이 완료된 후 스탬프로 기록될 위치에 마커를 생성하고 챕터로 설정해야 하는데요. 생성해 놓은 마커를 더블 클릭해서 확인해보면 프로젝트 설정, 색 보정, 오디오 inspector, 네, 이런 식으로 챕터 마커를 생성해 놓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커를 표준, 해야 할 일, 챕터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었는데요. 혹시 시청을 못하셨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 지금 하나 생성해 볼까요? 영상의 시작점에 마커를 생성하고 시작이라는 챕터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playhead를 시작점으로 위치시키고 단축키 M을 눌러서 마커를 생성합니다. 마커를 더블클릭하고 상단에서 챕터를 선택한 후 챕터명을 시작으로 설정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제 인덱스를 열고 태그 탭을 선택한 후 아래쪽 버튼 메뉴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챕터를 클릭해보죠. 어때요? 인덱스 목록에 설정해 놓은 챕터들이 보이죠? 챕터 목록을 선택하면 해당 챕터로 playhead가 이동합니다. 타임스탬프 때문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챕터를 설정해 놓으면 런타임이 긴 영상을 편집할 때 원하는 위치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합니다. 자, 이제 앱을 하나 열어줄게요. Creator's Best Friend라는 앱인데요. 실행하면 요런 창이 하나 열립니다. 방금 편집했던 프로젝트를 클릭한 상태로 창 안으로 drag and drop하면 네, 타임스탬프가 생성됐죠. 인덱스의 타임코드와 제목이 타임스탬프 형식으로 정리됩니다. 이제 아래쪽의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해줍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해당 영상의 세부 정보 설정을 열고 설명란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어때요? 아주 쉽죠?
Creator Best Friend는 앱스토어에서 구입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인데요. 좀 저렴한 편이죠. 영상에 타임스탬프를 설정하는 유튜버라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앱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또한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멤버십과 지속적인 협업으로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을 주고 계신 도미닉 오님과 히파오 코리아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까였습니다.
해보까티비.
다음에 또 봐요.